오늘의 기자회견이 지지선언 기자회견임에도 선거법상 구두상으로는 무관하지만 현수막 또 홍보물 지지라는 문구를 기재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선관위 안내에 따라서 또 홍보 현수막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박찬일 파주시장 예비후보와 뜻을 같이해 기꺼이 함께해 주신 지역의 선배이자 후배이자 이제는 동지십니다. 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실 때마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춘환 전 파주시장 예비후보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용수 전 파주시장 예비후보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정주 전 파주시장 예비후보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도의회 3대 4대 의원을 역임하셨고 현재 파주 평화경제시민회의 의장, 파주평화소녀상 추진위원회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우춘환 전 파주시장 예비후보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제는 본래 그 지역의 문제점들을 그 지역 사람들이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지방자치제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봉사하면서 지역에 역량을 발휘했던 그런 사람들이 그 지역의 중요한 직책을 맡아서 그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그 지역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박찬일 후보가 우리 파주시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지방자치 본질에 맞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서 우리 박찬일 후보를 적극 지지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박찬일 후보가 우리 파주시를 위해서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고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은 전 운정 3지구 보상대책위원장과 바로 직전 경기도의회 의원이셨던 박용수 전 파주시장 예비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관리심사위원회 결정을 수용하고 또 승복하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서 미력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가 박찬일 우리 후보님을, 예비 후보님을 지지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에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우춘환 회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은 이제 우리 시대가 지방분권과 지방자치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스펙이 좋고 인맥이 좋고 또 중앙에서 또 이렇게 정치활동했던 그러한 경험만 가지고는 지방자치를 실현하기 그 충분 조건이 되지 않는다. 무슨 말씀이냐면 시장이 완벽한 시장을 원하고 강력한 카리스마를 원하고 똑똑한 시장을 원하지만은 않는다. 무슨 말씀이냐? 시민들과 소통할 줄 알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경청할 줄 알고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시민들의 의견이 파주시 행정부의 정책과 예산으로 반영이 돼서 겸손한 자세로 시민의 뜻을 받드는 시장이 필요하다. 우리가 지난 과거에 여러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지방분권 자치시대에 맞게 시민의 소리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는 시장이 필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박찬일 예비 후보님이야말로 지난 12년 동안 시의회에서 충분한 시의회 경험을 갖고 있고 시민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실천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기 때문에 저는 또 이제 운정 신도시에서 이제 의정활동, 경기도 의정활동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우리가 남북 관계가 화해 모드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게 꼭 성공을 해야 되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남북 정상회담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파주를 남과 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남과 북으로 표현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그 용어에 대해서도 좀 거부감이 있습니다만 파주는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갑 지역에서 예비 후보로 떴던 제가 또 우리 을 지역에서 이렇게 뛰었던 후보님을 지지해주고 또 함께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손을 잡아주는 것, 이것이 남북관계 화해 정신에 맞는 그런 또 파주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그런 소신 있는 행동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박찬일 예비 후보님을 지지하고자 이렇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박찬일 후보님을 지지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그동안에 운정 신도시뿐만이 아니라 갑 지역에서 갖고 있는 많은 애로사항들, 또 북쪽 지역을 제가 최근에 다니면서 받았던 그런 여러 가지 개선해야 될 그런 방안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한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또 제가 정책으로 내세웠던 그런 정책들을 또 우리 박찬일 예비 후보님이 시장이 되어 주신다면 그 공약들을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또 실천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제가 믿고 그럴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박찬일 후보님, 이제 우리 파주시를 정말 시 행정부를 인수를 하시는 그런 훌륭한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그래서 박찬일 후보님이 갖고 있는 지역사랑, 주민사랑, 시민사랑, 우리 파주사랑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끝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1987년 평화민주당에 입당하셨고요. 이래 30년간 민주당원으로 활동하면서 당 발전에 크게 기여해 오셨고 또 초평도 개발 포럼 위원장을 맡는 등 파주 가치를 높이는 데 노력해 오신 이정주 전 파주시장 예비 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 박찬일 의원님은 박정 의원님과 함께한 12년간 의정 활동을 해오면서 우리 민주당의 파주시 발전을 위해서 혁혁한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확실히 파주시장이 되셔야 할 분이라고 꼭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제가 시장을 하고자 했었던 뜻은 이 파주시를 대한민국의 파주가 아닌 세계의 파주로 만들고 싶었던 뜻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뜻은 우리 여러분들이 파주에 계신 분들이 모두 잘 아시겠지만 임진강의 유일한 초평도라는 50만 평에 이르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을 요즘 남북한 회담, 북미 회담을 통해서 종전선언까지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며 또한 그 길이 임진강변의 철조망을 헐는 순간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어떤 아이디어는 그 50만 평에 이르는 초평도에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그분이 또한 부동산 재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초평도에 초고층 빌딩을 세울 수만 있다면 남북한의 평화는 더없이 좋아질 수 있으며 북미 회담에 있어서도 다만 김정은 위원장도 동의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한 삼박자가 맞아서 파주시의 초평도의 섬에 트럼프 가칭 38 트럼프 빌딩이 세워진다면 호텔, 리조트, 카지노 등등을 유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는 생각에서 파주시장 출마를 선언하였습니다마는 우리 박찬일 후보와 그동안 많은 얘기를 나눴으며 그러한 세계적 파주시로 갈 수 있는, 근데 저도 한몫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적극 협조하고 우리 박찬일 후보께서 파주시장이 되어서 세계적 파주시를 만드는 데 대해서 적극 협조하고 돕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열심히 도와주셔서 꼭 박찬일 후보님이 파주시장에 당선되는 경사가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 경선은 물론 본선에서도 압승을 거두어 파주 발전과 파주 시민의 행복을 되찾아오기 위해 옆에 계신 세 분과 함께 힘차게 전진할 박찬일 파주시장 예비 후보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주시장 예비후보 박찬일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잠깐 이제 몇 자 이렇게 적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 이렇게 드리고자 합니다. 예. 우선 6.13 지방선거의 더불어민주당 파주 압승을 위해 땀 흘리며 함께 뛰셨던 그 후보님들을 모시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아쉽고 안타까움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좌장이신 우춘환 선배님께서는 이미 두 차례 도의원으로 일하시면서 지역을 위해 헌신하셨고 이번에 파주시장 예비후보로 입후보하시는 순간까지도 파주 평화경제 시민회의 의장과 파주 평화의 소녀상 세임 추진위원회 공동대표를 맡으셨을 정도로 파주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남다르셨던 사실을 파주 시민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이미 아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또한 박용수 전 도의원 역시 지난 2014년 지방선거에서 당선돼 파주와 경기도를 위해 동분서주하셨고 운정 3지구 보상대책위원장으로 시민 특히 이주민들이 어려움과 고통을 몸소 함께 나누며 지금의 신도시를 이끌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훌륭하신 지역 일꾼임을 저는 확신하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정주 전 예비후보님은 1987년 평화민주당에 입당한 이래 30년간 민주당원으로 활동해오면서 당 발전에 크게 기여해 오셨고 초평도 개발포럼 위원장을 맡는 등 지역개발을 통한 파주 가치를 높이는 데 노력해 오셨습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의 파주시장에 대한 선택은 파주 이래 가장 중차대한 전환기적 국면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일꾼을 선출하는 시민의 권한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통일의 물꼬를 틀 남북 정상회담과 함께 이제 파주는 평화통일, 통일경제특구 북방외교의 중심지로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희망의 파주에는 파주를 사랑하고 시민과 호흡하며 능력과 정책 그리고 소통의 준비된 시장을 시민과 파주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주가 또한 파주시장 선출의 신성한 자리가 중앙정치의 실험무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파주시장 자리가 부정과 부패로 얼룩진 비리의 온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주인처럼 왔다가 손님처럼 가버릴 인물이 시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우춘환, 박용수, 이정주 전 예비후보님들이야말로 파주를 위해 온몸으로 파주를 지켜내시고 지역을 이끌어오신 진정한 파주인이라고 저 박찬일은 자랑스럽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본선을 앞둔 경선이 남아있습니다. 너무나 부족한 저를 편치 않으신 상황 속에서도 지지해 주시고 든든한 버팀목이자 견인차 역할을 해주신다고 하시니 기쁨에 앞서 무한한 사명감을 느낍니다. 많은 조언과 협력도 부탁드립니다. 저 박찬일은 경선에서나 본선에서나 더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귀와 마음을 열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춘환, 박용수, 이정주 전 예비후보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들, 파주의 주인이신 시민과 함께 소통하며 깨끗하고 정정당당히 정책과 비전으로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편법도 쓰지 않겠습니다. 선거기간 중 저에게 주실 매섭고 예리한 시민의 소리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듣겠습니다. 오늘 이 지지선언을 저에게 주시는 엄중한 시대적 소명으로 받들고 새기고 또 되새기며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찬일 예비 후보님이 파주시장 압승을 해서 보이신 이 세 분 예비시장 전 후보님들과 함께 기념촬영을 갖겠는데요. 기념촬영 갖기 전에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최종환 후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옆에 김기준 후보도 있고, 그다음에 박찬일 후보 세 분인데, 세 분 중에 어떤 분이 다른 분이 또 경선에서 승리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지를 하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공통되게 세 분 다. 우리 저기 네 분 다 저분도 저기 다 같이.
상당히 중요한 질문하셨어요. 당원으로서 당인으로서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박찬일 의원을 후보를 지지하는 것은 지방자치 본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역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자기 역량을 발휘했던 사람들이 지역에 쉽게 말해서 파주시의 중책을 맡아서 파주시 발전과 파주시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옳다, 이런 뜻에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뜻에 위배되는 사람이 당선이 된다면 당연히 지지 안 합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87년 이후 여태까지 민주당을 위해서 살았고 민주당을 위해서 시장 후보로 출마를 하였습니다. 당연히 박찬일 후보님을 지지선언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박찬일 후보님이 파주시장에 당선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나머지 두 분의 후보가 계시지만 그 두 분이 민주당의 후보로서 경선에서 승리한다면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열심히 또 활동을 하겠습니다. 어젯밤 석연 제 나름이겠죠. 석연치 않은 제 생각입니다만 석연치 않게 제가 컷오프 당한 거에 대해서 강한 불만을 갖고 아주 실신할 정도로 술을 먹었었어요. 그때만 해도 당을 떠나겠다는 둥 하여튼 별의별 생각을 다 했었는데 여태까지 87년 이후 30년 동안 당원으로서의 열심히 해왔던 마음을 당연히 박찬일 후보가 경선에서 승리하리라고 믿고 있고 또한 최선을 다해서 도울 것이며 만에 하나지만 다른 후보가 당선된다 해도 저는 당원으로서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그 민주당의 가치와 철학을 또 따르고 있고 또 지난 4년간 직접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또 정책위 부의장으로도 활동을 했습니다만은 당연히 어떤 후보가 돼도 우리 당의 가치와 철학을 승계할 수 있는 그런 후보자가 다른 분이 혹시나 된다라고 해도 당연히 지지하고요. 또 응원하고 또 우리 일단은 우리 박찬일 예비 후보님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우춘환 회장께서 이제 말씀하신 부분은요, 김기준 후보에 대한 이제 그 내용의 말씀을 하셨다고 이제 판단이 되죠. 왜 그러냐면 지방분권, 자치분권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정책이 그러한데 이제 간 내려오셔가지고 시장을 내놓으라 이런 것은 강탈 아니겠느냐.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얘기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다른 분이 되신다면은 사실은 이제 민주당을 위해서 지지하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늘 말씀하신 것이 이제 김기준 후보에 대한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늘 하셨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많은 이야기를 이제 뭐 많은 말씀을 나눴지만은 우리 우춘환 우리 예비후보님이나 그다음에 우리 이정주 또 우리 예비후보님, 우리 박용수 의원님 또 예비후보님 이런 분들이 이제 추구하시는 그 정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서 꼭 같이 뜻을 함께해서 이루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마음을 꼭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머리 맞대고 고민하고 파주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25, 26일 날 이제 1차, 그 다음에 28, 29, 32차, 그다음 5월 1, 2 이렇게 3차인데 사실은 거기서는 파주시는 언제 하겠다 이런 그 답변을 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게 없다, 이 날짜만 정해졌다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25, 26일 날 결정이 될지, 그러니까 이제 여론조사와 그다음에 권리당원 투표가, 그래서 이제 사실 시간이 별로 없는 건 이제 맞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 지금 우리 우춘환 우리 그 회장님이나 이제 우리 이정주 회장님, 우리 저 박용수 의원님과 자 이제 대책회의를 좀 해서 철저하게 지금 대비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최근에 그 권리당원 명부 유출과 관련돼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주에 지금 갑을 두 국회의원 계신데 두 국회의원께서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는 그런 그 소문이 계속 돌았습니다. 이거에 대한 그 우리 후보님의 좀 입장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사실 많이 접했고 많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그분에 대해서 뭐 항의들도 하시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그 권리당원 그 유출 문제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심각하게 이제 좀 조사도 했었고 당에 이제 강력하게 항의도 했었는데 그것이 뭐 근거가 없고 또 예전에 그 핵심 당직자들에 의해서 유출됐을 가능성도 있고 해서 지금 관망 중에 지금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특정 후보 지지하고 있다는 그런 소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를 지지 안 해주니까 안타까운 면은 있습니다. 그래서 속은 상한데 그래도 열심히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